이장섭 21대 국회의원 선거 더불어민주당 청주 서원선거구 예비후보가 3일 오후 도청 기자회견장에서 서원발전 4대 정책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저는 국회의원이 된다면 지역구 국회의원과 충청북도 그리고 청주시의 삼각 협업 시스템을 마련하겠습니다. 삼각 협업 시스템을 통해 충청북도 청주시의 경제를 살릴 수 있는 각종 국비 사업을 유치하고 그를 바탕으로 충북도와 청주시의 지방비 사업인 생활, 문화, 복지 사업이 서원구에 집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예비후보는 지역구 국회의원이 중심이 돼 충북도 청주시와 삼각 협업 시스템을 구축해 스마트 빌리지 조성, 도시재생 뉴딜 사업 추진, 도시공원을 활용한 문화공간 확충, 청년 창업 및 소상공인 지원 등 4대 정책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에 대해 준비한 자료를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4개의 축으로 스마트 빌리지 조성과 도시재생 뉴딜 사업 추진, 그리고 청년 창업 및
이를 통해 이 예비후보는 청주의 나머지 3개 구에 비해 도서관과 체육시설이 부족한 청주 서원선거구를 전형적인 주거 중심의 생활문화가 중시되는 소상공인 중심의 생활경제 중심 도시로 키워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